핵마의 기본으로 공부하세요. 종합 강의 한 달 이용권을 서비스로 드립니다.
이제 들어왔어요. 차렷했습니다. 급소를 때렸어요. 있게 되니까 그 요소가 이제 완전 여기라도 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가장 나쁜 수가 되죠. 자, 여기서 이제 흑은, 백은 여기를 넣으시는 게 좋은 수일까요? 좋은 수가 아닐까요? 네. 그러니까 돌이 지금 처음에 이 선으로 가시는 거는 둘 때가 많으니까 의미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이제 쉬어 가셨어요. 자, 그래서 이제 막 어쩌지 나가다 보니까 이런 식이 됐는데, 요, 네, 진행된 거는 이제 좀 넘어가기로 했습니다. 자, 이런 모양이 됐는데요. 흑, 백이 손을 뺐어요. 그래갖고 이제 흑이 이 사활이 어떻게 되냐, 요건데, 이걸 한눈에 보시면 뭐 어마어마한 고수이신 것 같고, 첫 수는 일단은 단수부터 치셔야 돼요. 네. 그럼 이건 이해일 텐데, 여기서 이제 많이들 틀리시는 게, 여기서 어떻게 둘까요? 흑이. 네. 막연하시죠? <laughs> 네. 막막해요. 네네. 네. 천천히 모양을 줄여가세요. 이거 치중부터 하시면 안 되고요. 네. 하나 줄여가셔야 돼요. 젖혀, 젖혀 이으면은 이게 요걸로 잡혀 있습니다. 자, 우선 여기를 두면은, 네, 이건, 이거, 이거는 이제 보이실 것 같아. 네, 요걸로 죽었습니다. 여기를 두면은, 이게 근데 뭘로 죽죠? 저희 치중을 해야 되는데, 이게 옥집입니다. 어떻게 지금 한 번에 싹 그려지시는지. 네, <laughs> 막으면 들어가고.